새롭게 춤이 되시죠? 고향의 봄에 맞춰서 갈 거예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 꽃 살구고 아기 진달래 굴고 굴고 개울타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헤이 헤이 선생님, 틀려주시는 분이 고맙다고 말씀드렸죠. 이 분위기 봐봐. 화기애애해지죠. <laughs> 네, 하다 보면은 우리가 한 손으로 많이 이용하잖아요. 주로 쓰는 손이 오른손이신 분도 있고 왼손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걸 다 쓰면서 어르신들 치매 예방되고 기억력 증진에 대단히 많이 도움이 돼요. 손으로 많이 하는 운동들은요, 어르신들 뇌하고 바로 직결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laughs> 선생님들이 습관이 되게 무서워요. 습관이. 늘 오른쪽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왼쪽에서 이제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네. <laughs> 귀소 본능이라고 하죠. 우리가 계속 <laughs> 그 하던 법칙으로 돌아가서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짝, 둘, 하나, 하나. 자, 느린 버전 갑니다. 느린 버전. 이거 만약에 어르신들한테 힘들어요. 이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냥 한쪽으로, 한쪽으로. 예, 한쪽으로만 하나, 둘, 짝짝, 하나, 둘, 짝, 하나, 둘, 짝짝, 하나, 둘 이렇게만 해서 노래 부르시면 돼요. 나의 살던 고향. 자, 쉬운 방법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거는 계층 구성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을 하세요. 우리는 강사니까 이거 해야 돼요. <laughs> 이거 알고 계시고 해놓으셔야지만 가능하십니다. 자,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 꽃 살구고 아기 진달래 물고 흐르고 세월 다닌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중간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슬로우로 하다가 <laughs> 진행이 되면 노래가 빨라져요. 예, 비트를 다셨어요. <laughs> 와우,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오늘 하는 것들 전부 다 기억하시려고 그러면 힘드시니까요. 하나하나 내 몸에 숙지하셔야 돼요. 나중에. 마찬가지로 체조라든가 뭐 레크레이션, 뭐 스팟이라든가 아니면 손유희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한꺼번에 우리가 전부 다 컴퓨터에 입력하듯이 들어 넣을 수가 없어요. 그죠? 금방 또 까먹고 그러시죠?
근데 반복만이 살 길. 강사들은요, 계속 반복해요. 제가 지동조 선생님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제가 여기 서울노인건강센터 강의를 들어가거든요. 이 선생님이 얼마나 센스가 있으시냐면 여기 박순치 선생님도 같이 계시지만 제가 강의하는 걸 동영상으로 다 찍습니다. 네, 핸드폰으로 갖다 놓고 본인이 <laughs> 지금 무한반복으로 연습을 하고 계세요. 네, 그렇게 우리가 준비가 돼야 돼요. 한 작품 한 작품 익히고 외울 때요, 한꺼번에 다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살 길이에요. 우리 강사들은요. 자, 저 따라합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그렇죠. 열심히 노력하시면 꼭 좋은 결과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아유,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일어나셔서요. 체조하도록 하겠습니다.